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정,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는 가족 되길 바라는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늘 부대끼며 함께 사는 가족이야말로 수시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말씀 즐거워하는 아빠 코너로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아빠들의 나눔 시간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이 코너는 성경 속 가정들, 그 안에 아빠들의 모습을 통해서 아빠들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인데요. 오늘 방송 함께 하시며 소감이나 느끼신 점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에 유료 문자 샵 1069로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오늘 방송 다시 듣기 링크를 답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말씀 즐거워하는 아빠, 이 코너 인도해 주시는 이정훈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버님들과 기억하는 아빠들의 소명, Father Memories 성경 묵상을 함께 하시면서 그 묵상 나눔을 들려주고 계시는데요. 묵상하신 아버님들의 그 목소리 듣기 전에 어떤 내용의 묵상이었는지 먼저 목사님께서 정리해 주시겠습니다. 목사님, 오늘은 아브라함 가정을 만나게 되네요.
네, 아브라함의 가정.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
맞아요.
그렇죠.
네.
물론 믿음의 조상이 맞습니다. 맞는데 하지만 처음부터 믿음의 조상은 아니었죠. 여러 가지 연약함도 보여주고 또 민낯도 <laughs> 보여주는데, 그런데 이 아브라함을 좀 정의할 때 믿음의 조상으로 세운 가장 중요한 동력이 무엇이냐 할 때 바로 예배였던 것 같아요.
네.
인생의 그런 전환기마다 또 고비마다 또 실패마다 다시 일어나려고 할 때 언제나 이 아브라함은 자녀들과 함께 가족과 함께 예배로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섰기 때문에 저는 이 아브라함은 예배의 조상, 가정 예배의 조상이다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네. 가정 예배의 조상인 아브라함. 어떻게 가정 예배를 드렸나요?
근데 실제로 아브라함은 인생의 그런 고비, 실례를 좀 들면 아브라함에 처음 도착했을 때 와, 약속과는 좀 다르게 이 주인이 있는 거예요. 바로 땅을 차지할 수 없는 상황. 또 애굽에 내려갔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 롯이 소돔으로 떠났을 때 그 빈자리를 또 채우고 하나님과의 그런 또 언약식 때 이스마엘의 출생으로 13년간 영적 암흑기에 있을 때, 가정예배 드리다가 또 안 드린 그런 부분인 거죠.
네.
그리고 아들을 드렸던 모리아산에서 언제나 변함없이 이제 가정 예배를 드리고 함께했습니다.
네. 이제 아브라함 하면은 믿음의 조상 또 가정 예배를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그러면 이 아브라함 가정의 모습을 묵상한 아빠들의 나눔 지금부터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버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5월은 가정의 달이네요. 특별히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아브라함의 가정 또 함께 만나게 됩니다. 우리 아브라함의 가정을 우리가 믿음의 조상으로 알고 있지만 우리가 예배의 달인, 특별히 가정 예배의 달인으로 우리가 정의하고 함께 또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자, 가정 예배라는 그런 키워드 오랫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고 실행했는데 또 여러 가지 또 시행착오가 있는 그런 과정이기도 한 것 같아요. 자, 오늘 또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또 어려운 점, 또 은혜들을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먼저 신일호 집사님께 여쭤봅니다. 가정 예배 드리면서 조금 지속적으로 드리기 좀 어려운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예, 저는 결혼 17년 차인데요. 제일 어려운 것은 즐거운 예배로 만드는 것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이들에게 예배 드리자고 하면 식탁으로 모이는 것도 힘들고, 첫째, 둘째가 모이면 막내가 오지 않아서 한참 또 기다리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 지루해하면서 흩어지고, 또 말씀을 전할 때 집중하지 않고 아이들끼리 다른 얘기를 하면 한참 제가 혼자 얘기하다가 그 분위기에 참다 못해 욱하며 소리 지르고 분위기도 안 좋아지고, 이렇게 권위주의적 예배를 드릴 바에는 안 드리는 게 더 좋겠다라고 생각하며 예배를 또 한동안 쉬었다가, 아, 아니다, 다시 결단하고 예배 드리기를 또 시도하고 또 다시 중단하게 되고를 반복한 지 한 13년이 흘렀고요. 저희 부부는 그래도 이제 말씀 안에서 신명기 말씀처럼 아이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전수를 가정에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며 가정 예배를 계속 실패는 하지만 다시 세웠는데, 최근 2년 동안은 끊기지 않고 주 1회 가정 예배를 지켜오는 시행착오 끝에 지금은 성공한 상태입니다.
와, 코로나 상황에서도 계속 가정 예배를 잘 드리신 것 같습니다. 야, 그래도 집사님, 이때는 정말 가정 예배 드리기 어렵다. 요 순간만큼은 안 드리고 싶다. 언젠가요?
제 영적 상태가 안 좋을 때죠. 왜냐면 싸움, 부부가 이렇게 다퉜거나 아이들을 혼낸 다음이거나 이렇게 해서, 그런데 이제 가정 예배를 이제 꾸준히 드리기 시작하면서 제일 좋아졌던 게, 와이프랑 안 싸우거나 빨리 화해해야지, 아니면 아이들 최대한 이렇게 이제 감정이 다치지 않게 해야지. 가정 예배 시간이 돌아오는 경우에는 목사님들 예배 준비하시는 것처럼 <laughs> 그런 게 생겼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나눔은 거의 신일호 집사님 스페셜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최현 집사님 가정예배 드리면서 저 어려운 게 뭘까요?
저희 가정은 제가 제일 문제입니다. 저희들은 와이프가 항상 뭐 가정 예배가 온전히 세워지는 게 항상 매해 새해 목표이고, 아이들도 항상 아빠가 모이자 하면 즐거운 마음으로 다 모이는데 아빠 입장에서 늦은 시간에 퇴근하고 아이들은 분주하고 자기 위해서 이런 상황에서 자 예배드리자 하고 마음을 열고 모이게 하는 것이 스스로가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건너뛰고 쉬고 싶다 뭐 이런 마음이 드는 게 항상 마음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빠의 분주함, 일상 속에서의 그런 치열함으로 인해서 에너지가 없을 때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유승민 집사님은 어떤가요?
네, 앞에서 두 분 집사님들께서 굉장히 잘 얘기를 해주셔서 일단 꾸준히 모이는 거 어려운 거, 그리고 이제 아빠가 가장 문제인 거, 아빠의 영적 상태, 그 부분에 너무나 큰 동감을 하고요. 이제 저는 생각하다 보면 각자 가족들이 이제 좀 좋아하는 거, 재밌는 거, 그걸로 시간을 보내고 싶은 거, 그런 게 있잖아요. 그것을 끊어버리고 어쨌든 그 자리에 와야 되는 건데, 왜냐면 그걸 다 하고 난 다음에 지친 마음으로 이제 곧 자야 되는데 막 10시 넘어서 모이고 그러면 다 지쳐서 막 짜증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죠. 한 명 짜증내면 두 명 내고, 너 왜 짜증내냐 그러면서 이제 옆에 애가 짜증내고 그러면은 이제 아까 그 들으면서 저도 생각했던 건데 마지막에는 아빠가 짜증을 내죠. 이럴 거면 뭐 이러면서 예배가 이런 거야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진짜 돌판을 던진 모세의 심정이 되는데, 그게 정말 그 혈기를 부리는, 그러면서도 다시 이제 예배를 어떻게든 끝내고 나서 얘가 뭐 했는지, 예배를 드린 건지 그냥 혼낸 자리에서 아이들 한판 그 잔소리하고 끝낸 건지, 그러면서 이제 다시 자책에 빠지죠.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어떻게든 좀 내려놓고 소중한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 이 개념이 가정의 문화로서 자리 잡게 하는 게 진짜 어렵고 힘든 싸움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세 분의 이야기 들으면서 우리 가정 예배를 가장 잘 드리는 게 뭘까 이런 고민을 해보는데, 좀 실패했을 때 또 한참 동안 안 드리고 있을 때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그냥 가볍게 이렇게 마음 먹는 게 가장 롱런할 수 있는 비결이구나, 이 생각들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된 마더와이즈.
하나님 지혜의 말씀 속에서 삶을 나누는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말씀 즐거워하는 아빠 코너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의 또 은혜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먼저 오픈을 좀 하면 거의 매일 자기 전에 한 번씩 또 짧은 예배를 드리고 또 주말에 또 한 번 함께 하지만, 그때 이제 큰아들과 둘째 아들이 가끔 이제 그런 고백을 해요. 정말 뭉클한 고백이죠. 아빠를 보내주셔서 감사해. 아까 지난달이었죠. 그 아빠가 없었으면 좋겠다. <laughs> 많은 이 반대의 고백. 아빠가 너무 좋고 하나님 아빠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엄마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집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내가 죄인입니다. 이런 고백들을 저도 예상하지 못했던 멘트를 하나님께서 아이들의 마음을 통해서 이야기할 때 정말 뭉클하고 특별한 또 은혜가 있구나 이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또 저희 이야기를 먼저 오픈하면서 또 함께 또 가끔 끊기기도 하지만 또 다시 이렇게 드리는 게 맞나 <laughs> 싶기도 하지만 그러면서도 근근히 이어가면서 은혜들 유승민 집사님부터 또 여쭤봅니다.
네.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 좀 마음속에 새겨지는 것이 되게 은혜인 것 같아요. 재작년인가 좀 집에 큰 중요한 결정이 좀 내려지고 집이 팔리고 막 이러한 상황이 있었는데 그걸 기도 제목으로 내놨는데 아이들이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던 일들이 한 일주일인가 만에 이제 해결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애들한테 나눴더니 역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우리가 기도하니까 됐구나 이렇게 됐고, 또 최근에 이제 코로나가 저희 가족을 다 지나가고 있을 때 엄마가 제일 아팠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제일 아파가지고 이제 막 119에도 전화하고 뭐 보건소에도 전화하고 한밤중에 그랬을 때 병상이 안 나온다고 그런 상황에서 119도 어떻게 할 수가 없겠다고 그러는데 이제 갑자기 아이들이 막 사라지더니 둘째가 셋째를 데리고 자기 방에 가서 기도를 하고 있고 옆에서 이제 큰딸이 울면서 기도하고 있고 막내가 그걸 보고 있고, 그래서 갑자기 병상이 나면서 이제 급하게 엄마만 이제 태워 보내고 한바탕 아이들이랑 이제 울고 또 기도하고 그러면서 얘기를 들어봤더니 참 하나님이 기도하시니까 엄마를 보내주신 것 같다, 병원으로. 그러면서 그런 이제 기도 제목을 그리고 응답을 들은 거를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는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것 같아서요. 그래서 평소에 그런 기도하는 그런 가정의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구나라는 걸 또 느끼게 됐습니다.
네, 삶의 위기 속에서 자녀들과 함께 기도로 이겨냈었던 가정 예배의 은혜들이었고요. 최현 집사님은 어떻습니까?
네, 저희 가정은 너무 예배를 크게 하면 제가 자꾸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평일에는 목사님과 동일하게 말씀 나누고 기도, 각자 돌아가면서 기도하고 뭐 말씀을 통해서 느꼈던 좀 간단하게 공유하고 이 정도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말씀을 읽었는 것들이 우리 아이들의 마음에 잘 심겨질까 이런 되게 고민이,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게 너무 형식적이지 않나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말씀 읽고 나누고 기도하는 걸 보면 아이들이 깜짝깜짝 놀랄 만한 질문을 하거나 그런 걸 나눌 때가 조금씩 있어서, 아, 이게 형식으로 드려지는 것 같지만 그래도 꾸준히 나누는 것들이 아이들에게 또 믿음의 그런 자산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걸창하게는 못하고 있지만 평일에 말씀 읽고 주일에는 저녁 때 리투지 가지고 예배드리고 이 정도 수준으로 유지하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의 그런 감정보다 그런 의지, 습관이 먼저인 것 같습니다. 습관 안에 이제 감정과 믿음이 함께 따라오는 요 고백을 함께 해주신 것 같고요. 마지막 또 신일호 집사님, 우리 17년차 또 13년차 우리 가정예배의 우리 그런 은혜들 한번 나눠주십시오.
네, 저는 제사장으로서의 그 사명감을 배우는 것 같아요. 그 바쁜 일상을 살면서 하나님을 자꾸 잊고 사는 것 같은데, 비록 주 1회 예배를 드리지만 가정 예배를 준비하며 어떻게 하면 모든 가족이 한마음 한뜻으로 예배를 드리고 집중하며 기도하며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어떤 말씀을 나눌까를 또 고민하게 되고요. 이것이 제 자신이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귀한 장치인 것 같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예배에서의 그런 역할을 정해주니까 이제는 집중을 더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참여도도 높고, 그래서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하며 또 서로의 피로를 또 파악할 수 있고, 왜냐하면 점점 아이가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니까 대화가 없어지는데 가정예배에서 기도 제목을 나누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구체적인 how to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역할을 좀 나누세요, 집사님?
네, 그러니까 시작 기도 할 사람하고 이제 그때그때마다 이제 달라지는데, 그리고 또 기도 제목 정리할 사람 칠판에 서로, 그리고 이제 마침 기도 할 사람, 그리고 성경은 이제 돌아가면서 읽으니까 자기 역할이 생기니까 이제 집중도가 이제 높아지더라고. 그래서 요즘에는 굳이 욱하고 소리 안 질러도 알아서 이제 그 역할대로 참여를 하니까 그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와, 신일 집사님 가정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이 거의 목회자의 마음이신 것 같아요. 최근에 어떤 신학 공부하셨나? <laughs> 네네네. 아, 너무 도전이 되는 고백이었습니다. 자, 우리 아브라함의 인생을 한번 돌이켜보면 인생의 그런 구비구비마다 위기위기마다 절기절기마다 그런 예배 또 제단, 자녀들과 함께 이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돌파하는 것들을 봅니다. 우리가 쉽지 않지만 하나님 앞에 이 가정 예배를 또 가정 가운데 세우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가정, 또 믿음의 조상으로서 여정 가운데 함께하는 우리 모든 아버님들, 또 우리 모든 극동방송 청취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버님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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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오늘은 말씀 즐거워하는 아빠, 아브라함의 가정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방송 들으시며 느끼신 점, 또 공감되시는 부분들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방송을 다시 듣기 원하시는 분들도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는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에 유료 문자 샵 1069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창세기 12장 7절 8절 말씀입니다.
오늘 마더와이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튜브 MotherwiseKorea 채널에 지난 마더와이즈 방송이 목록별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 보내십시오.